지금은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십 대 지금부터 해야 합니다. 자신 있게 추천드리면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모발의 탄력을 잃고 탄력 집착녀인 제가 그간 챙긴 습관들, 이십 대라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이거 진짜 따개비들한테 말해주고 싶었던 건데. 따개비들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오늘은 우리 얼굴의 탄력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면 탄력 관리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꿀팁, 작은 습관들, 그리고 제품 추천까지 오늘 영상에 열심히 담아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완전 이렇게 구겨진 종이를 피는 거랑 살짝 주름이 가려 할 때 이렇게 보완해주고 펴주면서 지키는 종이랑은 완전 천차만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지거나 막 너무 심하다 이런 느낌이 들기 전에 미리 관리를 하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금야금 적금 붓듯이 평소에 습관으로 관리를 해주는 거죠. 지금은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십 대 지금부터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삼, 사십 대 따개비들도 늦지 않았어요. 사실 저는 피부가 좋다는 소리는 정말 많이 듣지만 동시에 많이 듣는 소리가 너 진짜 피부 얇다. 정말 저는 이렇게 핏줄이 다 보일 정도로 엄청 얇고 그렇다 보니까 이십 대 때부터 탄력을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저는 알거든요. 서양인에 비해서 동양인들이 더 동안인 이유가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노화가 천천히 와요. 근데 저는 한국인이지만 피부가 얇기 때문에 탄력 집착녀인 제가 그간 챙긴 습관들 지금부터 다 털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피부 주름은 진피에 있는 콜라겐이 감소를 해서 생성이 되는 거예요. 피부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는 바쿠치올, 레티놀, 피디알엔 이런 성분들로 콜라겐의 합성, 그리고 이제 피부가 재생되는 거를 다시 우리가 도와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피부를 다시 돌리는데 도와주는 제품은 크림보다는 앰플류를 선택을 하는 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권장을 드리고 좀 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좋다는 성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결국 안티에이징의 근본이라고 불리는 성분은 안티에이징의 성분 끝판왕인 레티놀. 레티놀이 좋은 성분인 거 알겠고 또 실제 후기들도 탄력, 모공, 피부결, 잔주름 등등 실제로 효과가 좋다는 얘기들이 많은데 물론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완벽하게 맞겠어요. 효과가 좋은 만큼 확실히 자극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성분이라서 빨개지고 뭐 피부가 벗겨지기도 하고 이런 후기들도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용이 어려우시거나 중간에 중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미리 관리하는 데는 레티놀이 좋다고 해가지고 큰맘 먹고 이제 레티놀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자극도 걱정이 되고 또 레티놀 성분 들어간 화장품을 찾으니까 너무 많아. 그래서 뭘 써야 될지 저도 처음에 멘붕이 오더라고요. 다들 저 같은 시행착오 겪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정말 많은 제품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터득한 레티놀 고르는 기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딱 이 세 가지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첫 번째, 연구의 전문성. 두 번째, 실제 리뷰가 있는지. 세 번째, 꾸준히 바를 수 있는지. 자, 첫 번째, 연구 전문성. 일단 레티놀을 국내에서 처음으로 화장품으로 만들었고 삼십 년 가까이 제품을 업그레이드 해오는 곳이 있는 거예요. 바로 아이오페입니다. 정말 레티놀 하면 아이오페가 맛집이에요, 여러분. 자, 그리고 두 번째 효과. 제품을 구매할 때나 광고 전에 테스트할 때 올리브영 그리고 네이버 후기를 되게 많이 찾아보는 편이거든요. 이제 다른 피부의 따개비들까지도 고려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이 제품이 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쭉 보고 테스트하기 전부터 엄청나게 기대가 됐었습니다. 피부 관리의 기본은 항상 보습을 채워주는 건데, 제가 늘 강조하듯이 우리 피부의 수분과 유분이 얼마나 적 적당한 농도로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막 얼굴 외곽이 대놓고 달라질 정도거든요. 근데 얘는 보습도 채우면서 동시에 탄력을 챙겨주는 효자템입니다. 제가 정말 최근에 빠진 영순위 레티놀 앰플이에요. 자, 세 번째, 그럼 꾸준히 바를 수 있느냐. 일단 기초 케어 같은 경우는 정말 우리가 꾸준히 발라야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더 시너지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막 격일로 사용해야 되고 밤에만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거 없이 밤낮 듬뿍듬뿍 사용할 수 있는 점 때문에 어린 따개비들, 귀차니즘 심한 따개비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냥 레티놀은 이거 쓰라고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탄력, 모공, 주름까지 다 관리되는 완전 값벽한 그런 템이라서 이 아이오페 뉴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많은 그 레티놀 중에 언니 왜 이 제품이어야 되나. 일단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기준에 제일 부합하는 레티놀 앰플이기도 하고요. 아무리 좋은 제품 또 좋은 성분이라도 이제 피부에 무리가 가면은 사용하기가 정말 부담이 되는데, 이 제품이 한 번 더 눈이 가고 또 계속 찾게 됐던 이유는 아침 저녁으로 듬뿍 사용할 수가 있고 발랐을 때 오히려 진정이 되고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저자극으로 데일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더욱더 효과를 크게 보실 수가 있고, 대신 이제 낮에 사용할 때는 저는 선크림이랑 꼭꼭꼭 발라주고 따개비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권장을 드립니다. 이런 기능성 제품들은 효과가 또 무엇보다 되게 중요하잖아요. 칠 일 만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이게 칠 일 세럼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딱 일주일 테스트를 해보면서 효과를 본 이후에 꾸준템으로 또 인생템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직접 얼굴에 사용을 했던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딱 보아도 제형이 정말 부드럽고 쫀쫀하지 않나요? 레티놀 제품인데도 자극이 없고 오히려 촉촉해지는 이 제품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좋았던 게 아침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레티놀을 접하시는 분들에게 허들도 일단 굉장히 낮은 것 같고요, 이 제품이. 또 안심하고 더더욱 사용할 수 있게 검증된 인체 실험 적용 테스트 결과도 있어서 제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피부 결부터 톤, 보습, 모공, 탄력, 주름 다 개선이 된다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모공이 제일 눈에 띄게 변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이 제품의 핵심이 피부를 정말 속부터 쫀쫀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피부 밀도를 우리가 탄탄하게 만들어주면 다음날 피부 화장이 정말 잘 먹는 건 덤이고요. 피부가 굉장히 촘촘해지고 어려진 듯한, 정말 탄탄해진 듯한 효과도 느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밀도 탄력 피부를 만들어주는 제품이라고 불러요. 밀도 탄력에 탁월한 이유가 아이오페만의 설계된 레티놀 이 종 그리고 retinoid 이 종을 이 네 가지를 조합한 레티놀 포엑스 멀티튠이 완전히 피부 속부터 층층이 밀도를 케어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늘어진 모공, 처지는 탄력, 잔주름, 그리고 피부 결까지 전방위적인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고 모공 부위가 탄력이 이렇게 쫀쫀해지다 보니까 늘어났던 모공이 이렇게 조여지면서 눈에 확실히 보여서 굉장히 이 제품의 또 쏠쏠한 재미입니다. 이렇게 피부를 만져보면은 보들보들 피부결이 좋아지고 탄탄해지니까 화장이 잘 먹어서 그런지 저는 이 제품 쓰면서 얼굴 좋아졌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거 진짜 따개비들한테 말해주고 싶었던 건데 이십 대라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십 대 때부터 이어져 온 뭐 생활 습관, 표정 그런 걸로 이미 목주름이랑 뭐 얼굴 주름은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얼굴뿐만 아니라 목에도 정말 정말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정리를 하면 안티에이징 그리고 화잘먹 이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고 싶다 하면은 그냥 이 제품을 바르시면 된다 라고 제가 정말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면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데일리 세럼 하나씩은 있으시겠지만 이런 고효능 제품, 밀도 회복, 뭐 탄력 그거 챙겨주는 제품 하나씩은 필요하시잖아요. 우리 피부에 뭐 홍삼이랑 오메가쓰리 먹여주는 느낌으로 삼십 대 이상 따개비분들은 정말 필수고 이십 대 따개비들도 잊지 말고 누구보다 빠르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티놀 앰플 좋은 프로모션 소식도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하는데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십 일 동안 정가 오만 원에서 십칠 퍼센트 할인된 사만 천오백 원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 혜택으로 아이오페 스킨 컨디션 리페어 삼 종 키트와 레티놀 효과를 더더욱 boosting해주는 신제품 필 패드 한 매도 같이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레티놀 나 정말 사용해보고 싶었고 탄력이랑 이런 거 모공 고민이 되고 무슨 앰플을 써야 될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 믿고 이거 데려가시면 정말 후회 없을 거라고 저 프리따가 보장하고 또 보장합니다. 그럼 첫 번째, 직접적으로 우리 피부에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를 드렸고요. 그 다음 생활습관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적다 보니까 너무 이제 막 해야 될 것도 많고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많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많은 것들을 말씀드리고 우리 따개비들이 안 하고 있는 거라든지 내가 몰랐던 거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뻔하지만 그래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클렌징이 있는데요. 저는 막 술에 취해가지고 막 졸려 죽겠어도 꼭 클렌징을 하고 잡니다. 피부를 좀 숨을 쉬게 해주고 밤에는 우리가 수분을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레티놀 앰플을 바르려면 클렌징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 클렌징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 같은 거, 피부 자체에 뭐 콜라겐이 감소가 돼가지고 주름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상한 자세 때문에 주름이 간 상태로 계속 시간이 오래 되다 보면 정말 주름이 되기도 하잖아요. 일단 첫 번째, 입술을 우 하는 습관. 저는 항상 사진을 찍을 때마다 입술을 우 하고, 제가 또 턱 자주 개고, 어떤 따개비가 언니는 사진 찍을 때마다 막 뽀뽀한다고 막 뽀뽀하는 게 습관이라 했었는데, 제가 피부과 원장님께서 이렇게 너무 우 하고 이렇게 턱 괴고 이게 굉장히 안 좋대요. 우 하면은 입술은 더 이렇게 말리고 입 주변으로 주름이 질 수밖에 없거든요. 비슷한 걸로 제가 원래 밥 먹을 때도 약간 씹을 때 이렇게 한번 씹었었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주름이 가고 입술 주변에 쪼글쪼글 주름이 가는데 그것도 저는 지금 아예 일부러 고쳤고요. 턱 괴는 습관 같은 경우는 너무 뻔하죠. 뼈 부분에도 안 좋을 거고 피부에 자극이 가서 더 늘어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최대한 뭐 구부리거나 뭐 이렇게 하거나 하지 않고 최대한 바른 자세로 앉고, 저는 항상 여기 단전에 힘을 주고 앉아있거든요. 이건 뭐 다이어트에도 좋고 탄력 관리에도 훨씬 좋아요. 우리의 몸이랑 얼굴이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세가 생각보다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불필요한 근육이랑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정자세로, 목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뒤로 해서 어깨는 항상 약간 이렇게 한 바퀴 반 바퀴 돌려가지고 편한 상태로 있는 게 이게 정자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웃는 거예요. 근데 웃는데 막 표정을 과도하게 막 찡그리면서 막 이상하게 웃지 말고 정말 우리의 이 광대 근육을 올린다는 느낌으로 웃으면은 여기 광대 근육이 발달을 하면서 쫙쫙 더 펴지고 인상은 덤으로 좋아지기도 하거든요. 왜 그 사람의 인생이 약간 나이가 들면은 보인다 하는 게 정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이 자주 하는 표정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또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바디 케어인데요. 저도 사실 열심히 시작한 지 몇 개월 안 됐어요. 제가 너무너무 악건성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귀찮잖아요. 샤워하고 나와서 바디로션 언제 다 바르고 있어. 근데 이게 정말 아무리 얼굴을 바르고 해도 밑에가 건조해버리면 다 같이 이어져 있는 몸이라서 수분이 흡수가 되다가 밑으로 다 내려가고 다 이렇게 끌어 내려가서 건조하고, 그래서 바디도 항상 같이 탱탱해야 됩니다. 그리고 샤워를 하고서 이제 삼 분 안에 수분이 다 날아가기 전에 무조건 이제 보습 제품을 발라주시고, 이렇게 뭉친 근육 풀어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바르고 이렇게 마사지하면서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이제 건조하다 하면은 오일 있잖아요. 오일을 먼저 흡수를 시킨 뒤에 로션으로 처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두 개를 섞어 바르시면은 정말 너무 피부가 부들부들 맨들맨들해집니다. 샤워할 때도 보습이 되는 바디워시도 사용을 꼭꼭 해주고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스크럽도 해서 묵은 때라든지 스크럽 제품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좀 예민하고 약해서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커피 찌꺼기 있잖아요. 커피 찌꺼기를 이제 햇볕에 잘 말려가지고 커피 찌꺼기 이, 쌀뜨물 일, 물 오 이렇게 섞어서 젖은 피부에 문지르시면 되는데 이거는 각질 관리뿐만 아니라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조금 귀찮을지라도 이 방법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하니까 향도 좋고 어차피 버리는 찌꺼기 훨씬 활용도가 정말 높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바디 탄력을 챙기는 거에는 운동 같은 것도 포함이 되겠죠. 어, 저도 <laughs> 운동을 요즘엔 안 하고 있지만 사월에 정말 끊을 예정이기 때문에 운동도 같이 해주시면은 독소 배출도 되고 근육이 생기면서 몸을 탄탄하게 탄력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향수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가끔 향수 대신에 바디 미스트를 사용을 해주는 겁니다. 요즘에는 향이 좋은 바디 미스트도 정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뿌리면서 향도 챙기고 우리 보습도 같이 챙겨주면 똑똑한 습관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의 시술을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경락을 이제 받으러 가는데 제가 경락 그때 처음 받는 날이었어요. 누워서 봤는데 제가 이제 아프고 하니까 막 계속 이렇게 찡그리는 거예요. 근데 그 경락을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아예 보톡스를 맞는 걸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실제로 이 미간 보톡스를 맞으러 갔었고, 그리고 또 제가 맞았던 게 여기 자갈턱 보톡스. 제가 이렇게 약간 우 하는 습관이 있다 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다시 좀 생겼는데 여기 원래 엄청 되게 호두 껍질처럼 짜글짜글하고 이렇게 됐었거든요. 근육을 못 쓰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는 게 여기 입꼬리 마리오네트 근육이라고 해가지고 내리는 근육이 여기 있는데 걔를 아예 못 쓰게 해서 입꼬리를 음 이렇게 내리는 걸 방지해주는 거예요. 평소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뭐 힘을 주는 거라든지 이게 점점 노화가 되면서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중간 맞아주면 좋더라고요. 저는 근데 못 느꼈는데 간혹 비대칭으로 부작용이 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시술을 권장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하시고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런 주름은 이미 습관이 들었는데 이 근육을 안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예 잠시 멈춰주는 거죠. 그 다음 너무너무 뻔한 얘기지만 자외선 차단제. 자외선 차단제는 정말 탄력뿐만 아니라 우리가 피부가 늙는 이유, 거칠고 되게 주름지는 피부가 되는 이유가 제일 큰 게 광노화랑 담배래요. 그래서 옷으로 가려지지 않는 모든 피부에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을 발라주시는 게 좋고, 한 번 바를 때 한 요 정도 양으로, 사실 두 시간마다 바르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우리가 그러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매일매일 꼭 발라주고, 자외선 차단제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긴팔 긴 바지를 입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피부 노화를 그런 식으로 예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태닝! 태닝은 정말 피부에 매우 안 좋기 때문에 되도록 피부 건강을 생각한다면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피부 탄력을 도와주는 마사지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마사지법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중에 가장 추천드리고 가장 기본적인 두피 마사지를 먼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얼굴 윤곽, 데콜테 이렇게 내려가도 늦지 않습니다. 여기 두피에는 우리가 근육층이 없기 때문에 얼굴보다 훨씬 빨리 노화가 진행이 돼요. 그리고 또 여기 자외선을 바로 받는 곳이기도 하고 두피가 안 건강하면 모발의 탄력을 잃고 두피와 연결된 피부, 얼굴 피부 또한 영향을 받아서 탄력을 잃어서 평소에 이렇게 두피를 좀 순하게 진정시키면서 영양 주는 세럼 같은 거 바르는 것도 너무너무 좋고요. 일단 먼저 여기 손가락 부분으로 헤어라인부터 정수리까지 지그시 눌러줍니다. 일단 가볍게 주먹을 쥐고 헤어라인부터 여기까지 둥글게 둥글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손가락을 벌리고 여기 뒤쪽을 역시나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풀어주시면 돼요. 한마디로 <laughs> 두피 전체를 둥글게 둥글게 시원하게 풀어줘라. 그리고 여기 목 뒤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많이 앉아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여기 진짜 시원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마사지를 정리해줍니다. 림프 순환에 좋은 데콜테 마사지법을 알려드릴 건데 데콜테 마사지를 하면은 얼굴에 붓기도 빠지고요. 피부에 이제 염증이라든지 뭐 트러블 이런 것도 감소가 같이 됩니다. 독소가 빠지기 때문에 손가락에 약간 압으로 하는 데콜테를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우리가 너클이라 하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쓸어주세요. 마사지 크림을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고 여기도 이렇게 아래로 쓸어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독소를 아래로 내보내주고 겨드랑이로 버려줍니다. 목주름을 조금 완화하고 싶다 하시면 간단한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일단 등을 이렇게 곧게 펴고 턱을 안쪽으로 끌어당긴 후에 목을 수평으로 유지하면서 목만 오른쪽으로 오 초, 어 진짜 시원해요. 왼쪽으로 오 초. 그리고 천천히 정면 보고 다시 이런 스트레칭 평소 해주시면 좋고 요건 턱살 빼는 건데 여기 가슴을 잡고 쫙 당겨주는 스트레칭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마사지법도 알려드릴 건데 얼굴 라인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노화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을 바를 때 위로 올려주는 리프팅 방향으로 화장품을 발라주고 아래 바를 땐 너무 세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은, 은, 요 발음을 하면서 요 앞광대를 꾹꾹 눌러줍니다. 이 방법을 해서 여기 중앙부를 쫀쫀하게 근육을 키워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그냥 저는 뭐 샤워할 때, 클렌징 폼 할 때, 스킨케어 할 때 꼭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서 하고 같이 이렇게 독소를 빼주는 느낌으로 중간중간 마사지를 꼭 해주고 귀를 자주 이렇게 누른 다음에 뒤로 해서 이렇게 쇄골로 버려주고 있습니다. 기타 생활 습관으로는 이제 마지막으로 신선한 과일이랑 채소를 많이 먹고 균형 잡힌 식단, 수면 습관. 제가 제일 못하는 건데 지금도 제가 밤을 새고 찍으면서 탄력을 말하고 있네요. 겉과 속의 탄력을 모두 놓치고 싶지 않다. 난 진짜 이제 할 거 다 했고 속까지 챙길 거다 하면 이너 뷰티 제품의 힘을 빌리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저분자 콜라겐 같은 거는 저분자 펩타이드나 아미노산 형태로 소화가 되는데요. 피부 진피 콜라겐이 이제 분해되는 걸 막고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 이제 진피 콜라겐이 생성되는 과정에서 필수 보조 성분, 같이 먹으면 훨씬 콜라겐이 잘 만들어지는 비타민씨, 그리고 또 멜라닌 억제 효과를 가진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 글루타치온, 이렇게까지 드시면 정말 안티에이징의 최고, 이너 뷰티도 챙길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따개비들에게 너무 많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따개비들만의 탄력 관리 비법이 있다면 그것도 댓글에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